숙소를 옮겼어요. 여기는 아토차역 근처에 있는 온리 유 호텔이라는 데인데 되게 모던해요. 저희도 지금 도착해서 딱 짐 넣고 나왔는데 이렇게 딱 호텔 보면 여기 딱 가운데거든요. 가운데 약간 이렇게 일할 수 있는 coworking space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뭐 여기서 뭐 많진 않지만
약간 반야외 느낌으로 하늘 뚫려 있고 진짜 좋다.
유럽에서는 0층. 여기서 체크인을 하고 이거 뭐 welcome drink 마실 수 있네, 목마르면.
진짜.
여기 로비에 이렇게 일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게 조성이 되어 있어요. 오, 여기 barbershop도 있어. 나 여기서 뭘 자를까? 완전 미니 barbershop인데?
오, 얼마이려나?
그러게. 호텔이 나오면은 바로 여기.
아토차요.
저희 여기서 딱 나오면은 아토차 여기 바로 앞에 있습니다.
되게 여기가 엄청 큰 호텔은 아닌데 1층에도 조금 조그만하게 있을 거 다 있고 층마다 구성 잘 해놔서 약간 부티크 호텔인가 여기도?
맞아. 맞아. 부티크 호텔이야, 여기.
너무 잘 해놨다 근데.
저희는 여기에 좀 유명한 몰 같은 데가 있어가지고 가보려고 해요. 근데 가는 길인데 여기 너무 좋지 않아? 나무 이렇게 많고 무슨 숲속에 들어온 것 같아.
그니까.
여기 오른쪽은 뭐지?
여기가 마드리드 왕립식물관이래.
여기 못 들어가나 우리는? 엄청 좋아 보이는데 사람 다 들어가 있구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식물관. 응.
가볼까?
진짜 가보자 그러면.
가는 길인데? 현장학습 가나 보다.
식물원 갔다 왔나?
아, 식물원 가나?
와, 예쁜 거 많다.
예쁘다.
그림. 색감이 대박이다.
그러니까 끝이네. 여기 다 호텔이 엄청 많네요. 엄청 좋아 보이는 호텔이죠. 뭐 팰리스 호텔 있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위치도 진짜 좋고 앞에 분수대도 있고. 저것도 호텔이야? 그치?
나오진 않네.
호텔일 것 같은데.
잘. 지금 가는 길이라서 안 나오나 봐, 잘.
아, 솔직히 건물 너무 예쁘고 살기 좋을 것 같은 느낌?
응, 맞아. 근데 운전만 좀 험해.
운전?
차는 못 갖고 다니겠다.
그는 어딜 가나 그럴 것 같아.
<laughs> 대중교통 하면 되니까.
오히려 차 안 갖고 다니고. 그러니까 지나가다 보이는 건물들이 다 너무 멋있지 않나요? 분수도 이렇게 있고. 그냥 여기는 마드리드는 다른 데에 비해서 진짜 확실히 도시화인데 약간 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museum도 되게 잘 되어 있고 그런 볼거리도 진짜 많고 대중교통 너무 잘 되어 있고. 쇼핑 거리 쪽으로 와서 일단 저희는 밥을 먹고 가려고 해요. 저희가 온 곳은 그 지난번에 쇼핑 거리로 유명한 그랑비아로 왔어요. 이 안에 들어오면은 음식점이 진짜 많아요. 작게. 아까 한식 음식점도 봤고 저희가 가고 있는 데는 약간 vegetarian 음식점을 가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 왔어요, 저희는. 아무데나 앉으면 되나봐. 여기 앉을까?
여기 앉을까? 그래.
이게 너 거랑 내 거랑 달라진 거 아닌가?
나 치즈가 들어갔어.
아, 그거 맞구나. 그러면은 그게 치킨 버거 같은 거 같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것도 햄버거인데 이거 고기, 근데 콩고기예요.
맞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이제 드디어 flea market으로 가봅니다. 프라이마크.
플리 마켓?
아이씨. flea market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야. <laughs> 여긴가?
이거? 자라 있는데? 자라밖에 없는데? 자라 아니고. 앞으로 더 가볼게요. 바로 앞에 두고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얘인가? 얘 아니야?
저기!
아, 보인다.
이거네!
H&M 간판이 멀리서 보여요. 우연하게 구글 지도 검색하다 사진으로 봤는데 너무 예뻐 보여서 오게 됐어요.
오.
오, 오, 요거가 약간 좀 더 크게 보여야 될 것 같은데? 생각한 것만큼 막 크진 않지만 이쪽이 이렇게 홀처럼 되어 있는 이런 몰이에요.
방금 큰일이 있었습니다. 쇼핑을 하고 있는데 지원이가 옷 갈아입고 있는 사이에 어떻게 없어졌는지 모르겠는데 가방이 사라진 거예요. 이게 마이크도 안에 있었어.
이것도 있었어. <laughs>
이게 안에 여권, 지갑 뭐 다 있는 거거든요. 돈이 뭐 많은 건 아니고 얼마 없긴 하지만 근데 가방이 없어진 거예요, 쇼핑몰 안에서.
여권, 여권.
그래서 여권이 제일 커.
아,
아, 근데 스페인 또 워낙 그런 거 많잖아, 소매치기 이런 거. 그래서 아, 이거 진짜 망했다, 진짜 못 찾겠다 싶었는데 너무 다행히도 여기 security가 찾아줬어.
망했다. 아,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안에 들어있었던 걸 보면 누가 갖다 놓은 것 같아요.
쇼핑하지 말라는 징조. 그치?
아,
<laughs>
정신 차리고 착하게 살게요.
추러스 먹으러 왔어요. 초콜릿을 약간 처음 시작을 했나봐. 그 다음에 추러스가 나왔나봐. 그래서 초콜릿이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 여기입니다.
어디로 가서 먹어야 되지? 초콜릿 하나, 추로 하나?
좋지. 저희 추러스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먹은 거랑 좀 비슷한데 이거는 저희가 좀 얇은 걸로 시켰어요. 그래서 약간 저희가 원래 익숙한 추러스랑 초콜릿.
목마르니까 물 이렇게 샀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따뜻하다.
진짜 더 진한 것 같다, 이 집이.
그치. 여기 원래 초콜릿으로 그런 거 하는 데였잖아, 원래.
맞아. 원래는 초콜릿 집인데 추러스를 나중에 더 시작하면서 더 커졌다고 해요.
맞아. 음,
이 집이 더 맛있다.
음, 음, 음.
추러스도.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추러스야.
맞아.
쫄깃쫄깃하고 덜 기름지고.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와, 여기 사람 진짜 많다. 앉을 수 있는 자리도 많고 지하도 있거든요. 사람들이 꽉 찼습니다. 옆에도 가게가 있네.
여기는 아까 보니까 초콜릿만 팔고 여긴 또 햄버거랑 이런 거 메뉴가 다른 것 같아.
아, 음식도 팔고 좀 다르구나.
근데 여기서 추러스 먹긴 먹는다.
그러게. 이건 뭐야? 딴 거구나, 이거는. 가야금.
<laughs>
이쪽으로 가는 건가?
왜냐면 마드리드는 우리가 지금까지 갔던 그 모든 도시들 중에 가장 도시 같은 도시야.
응. 그치. 맞아, 맞아.
도시다 이런 느낌이 가장 강하게
그러니까 막 예뻐 보이려고 노력하는 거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가 느껴지는데 그냥 예쁜 거?
맞아.
막 너무 막 애를 쓰는 그런 느낌.
뭔지 알 것 같아.
왜냐면 여기는 그런 휴양지나 그런 게 아니니까. 여기 진짜 실제로 비즈니스가 운영이 되고 사람들이 사는 곳이다 보니까 막 엄청 뭔가 화려하진 않은데 그 마음이 좀 편안한 게 있어.
맞아.
나는 개인적으로 그런 거 같아. 저희는 이제 마지막으로 레이나 소피아라는 뮤지엄이 있어요. 근데 여기가 6시 이후로는 무료예요. 6시부터 8시에 마감을 하는데, 근데 저희가 어쨌든 간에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6시에 왔는데 지금 무료로 들어갈 수 있는지가 지금 관건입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기다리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여기를 온 이유는 여기 살바도르 달리의 전시가 진짜 많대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 현대미술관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미술관들은 고전인데 여기는 이제 현대미술관이라서 뭔가 저 취향적으로 더 맞고 해서 꼭 가고 싶은데 문제가 들어갈 수 있는지가 잘 모르겠네요. 6시가 아니고 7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9시까지 여는구나.
7시에 다시 와보자. 그때 그냥 티켓 없이 들어갈 수 있대요. 그래서 주변에 좀 쉬었다가 들어오지 뭐. 아니, 애들이 너무 무자비하게 공을 던져도 맞을 것 같아.
죽지는 않을 거야.
애들이 막 개념 없이 막 공 우리한테 차고 막 물 쏘고. <laughs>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니하오. <laughs>
<laughs> 깜짝 놀랐어.
너 중국인 줄 알았나 봐.
아, 그런 거야?
<laughs> 그래서 니하오 한 거잖아.
아, 반가웠나?
어, 너 중국인 줄 알고.
아니, 갑자기 오니까. 근데 날씨 따뜻하니까 이럴 때 물 총 쏘는 거 좋네.
그러니까.
오!
와.
저희는 아직 한 50분 남아가지고 그냥 주변에서 맥주나 좀 마시다가 시간 맞춰서 들어가려고 해요. 오케이. 오. 저희는 좀 있으면 들어가야 돼서 일단 맥주만 시켰어요. 몇 분 후에 가야 돼가지고 좀 이따가 박물관에서 뵙겠습니다. 좀 쉬었다가 저희는 다시 한번 레이나 소피아 미술관을 도전하러 갑니다. 페스티벌 같은 거 하나 봐요, 애들끼리. 물총 쏘고 무료 입장 기다리고 있는데 줄이 좀 있네요. 뭐 이 정도쯤이야. 그래도 무료인데 기다릴 수 있지. 저희 좀 일찍 왔거든요. 한 30분 정도? 여기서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저희 무료 티켓은 조금 줄을 기다리긴 해야 되는데 뭐 어쨌든 무료로 왔으니까.
우와.
아, 가운데 이런 가든이 있구나. 아, 일찍 온 사람들 여기서 그냥 쉬나 보다.
어, 좋다.
무슨 피크닉 하는 것처럼.
의자도 많고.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안에도 이렇게 뭔가 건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저거 텐트처럼 만들어놨어, 모양을.
오, 그러게.
아, 여기 사진 찍는다.
저희 전시를 찍는 거는 이제 찍을 수가 없다고 해서 네, 눈으로밖에 볼 수가 없었는데 뭐 아무튼 미술관은 뭐 여러 종류의 그 작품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미술관 보고 피자 테이크아웃 하러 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피자 말고 뭐가 많이 파네. 들어가서 메뉴를 한번 보자. 와, 메뉴 있나? 이거 메뉴다. 되게 소박한데 진짜 사장님의 음식을 애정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피자 그리고 파스타를 시켰습니다. 일단 피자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여기 특별한 메뉴인 것 같은데 여기 사장님이 다 개발하신 메뉴인데 이거 호두가 들어가 있죠. 호두랑 방울토마토.
감자야?
아, 이거는 배.
아,
또 있고, 약간 이런 피자고, 이거는 토마토 라구 파스타.
이거 고트 치즈 들어가서 약간 이런 색깔 나구나.
그런가 보다.
오, 나 좋아하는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와. 아. 진짜 진하고 맛있을 것 같아.
야, 피자 냄새 대박이다.
그치?
응.
와. 맛있어. 우리 이제 뭐 하나요?
집 가서 넷플릭스.
피자 테이크아웃 하고,
와, 진짜 짱 배불러. 잘 먹었다. 라구 파스타 맛있었지?
저희 가기 전에 마트 좀 들려서 물도 좀 사고.
그리고 까르푸 익스프레스가 너무 약간 마치 이마트 24 같은 느낌으로
그치, 마야.
너무 유용해, 우리한테.
아,
처음에 포르투갈에서 여행할 때는 마트 못 찾아서 막 힘들었는데.
포르투는 없었던 것 같아, 진짜 많이. 우리 집 근처에.
아니야, 있긴 있었는데 우리가 약간 좀 뭐라, 아, 그런 큰 대형 마트?
까르푸가 없었어.
근데 조그마한 마트들도 은근 가격이 괜찮았어.
그니까, 우리 그거 몰랐어, 우리가.
맞아.
엄청 비싼 줄 알았어. 아,
나는 아마 구글 지도 사용량이 앱 중에서 지금 제일 많을 거야.
그러게, 이쪽으로 가야 돼.
물 싸게 사려고 바로 앞에 있는 마트 버리고 지금 까르푸 익스프레스 가는데 생각보다 정말 머네요.
가야지 한 1, 2로 아낄 수 있어. 근데 문제는 엄청 멀어.
역시 돈 버는 건 쉽지 않네.
내 말이.
뭐라고?
많이 왔어.
예이! 과연 우리가 물을 얼마나 싸게 사기 위해 이렇게 왔는지 확인해 볼까요?
잠깐만. 가격이 얘는 이거잖아, 우리가 봤던 게 0.34.
똑같은 물. 아니야.
맞아.
사실 얘야, 얘.
아, 얘야? 0.
근데 걔로 살까? 상관없긴 해. 이 물이 조금 맛있긴 해.
아, 그래?
근데 왜 얘가 좀 맛있는 게 괜히 맛있는 게 아니었나 봐. 조금 비싸긴 하다. 근데 나 싼 거 사도 상관없어. 이거 먹자.
좀 많이 차이 나는데?
그러니까 두 배네.
가자.
내가 뭐야.
두 개.
세 개 사야지.
아, 세 개.
줘.
세 개다?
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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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콜라 종류가 엄청 많아. 이거 제로 콜라? 이거 제로 제로다. 이게 그냥 제로다.
카페인 없는. 이거는 그냥 콜라?
이거 그냥 콜라야? 이거 그냥 콜라.
네, 코카콜라 라이트가 있어.
라이트. 얘 금색은 뭐야?
얘도 light, caffeine free light.
Caffeine free light.
그리고 이거 씬 카페인인데 이것도 카페인 없는 건데 이거는 카페인만 없는데 칼로리는 있는 거.
이건 그러면 칼로리 있나 보다.
아, 뭐 복잡하냐?
그리고 얘는 그린 콜라가 있어.
<laughs> 그린 콜라 뭐야?
이게 제일 신기해. 아주카가 뭔지 모르겠다.
아니면 여기만의 콜라를 마셔볼까, 이거?
무슨 콜라 제로 막 이런 게 있는데 이건 좀 뭐가 맛이 들어갔나 봐. 뭐 레몬이든 뭐든. 아니야.
안 마시자.
콜라 먹어서 좋을 건 없는데 신기하다. 아직 아니야.
뭐야. 아이씨, 유럽 사람들은 무단횡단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희가 좀 배워야 되겠어요.
저기가 횡단보도 켜졌으니까 여기를 차가 못 올 거야, 안 거야.
아, 와.
근데 이걸 사람도 아는데 횡단보도가 지가 알아서 적응해서 초록불 같이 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똑똑이다. 아, 시스템적으로? 그러게. 저는 집으로 가고 있어요. 오늘 하루도 무사히 잘 보냈고, 카메라로 다 맞나, 우리 그때 그 가방? 가방 사건?
너가 나중에 잡지 않아.
아, 내가 다 맞나?
나중에.
아, 네. 가방을 찾아서 천국과 지옥을 왔다 했죠. 왔다 갔다 했죠. 하지만 찾았으니까 오늘 많이 안 찍은 것 같아.
오늘 영상 많이 찍었어?
왜냐면은 배터리가 아직도 많아.
오늘 뭔가 미술관 봤는데 못 찍고, 우리 그 유심도 한 건 했는데 시간 많이 비었는데 정신없어서 못 찍고.
그러게. 오늘 가볍게 올라가는 영상이지 않을까.
유심에 대해서 얘기 좀 해줄까, 그러면?
아, 그래?
유심이 찾아보면 한국에서 해오라고 하는데 사실 한국에서 하는 것보다 여기서 하는 게 더 싸고 뭐 전화도 되고 그런 게 많긴 많은데 한국에서 해오라는 이유를 알겠어요. 왜냐면 한국에서 해오면 날짜를 지정해서 개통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와서 유심을 사면 사는 그날 즉시 개통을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같은 나중에 이제 파리에 가서 쓸 유심이라던가 런던에 가서 쓸 유심이라던가 이런 걸 살 때는 너무 불편한 거예요. 미리미리 하는 게. 그래서 한국에서 미리 사오는 게 좋은데, 근데 또 한국에서 사오면 단점은 그 샀던 유심을 연장해서 쓸 수가 없어. 그래서 만약 도착하자마자만 좀 걱정이 되는 것만 아니면 차라리 여기 와서 유심을 하나 사고 그걸 계속 미리미리 연장해서 쓰면 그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긴 한데 사람 심리가 좀 무섭잖아. 내가 갑자기 유럽에 내리자마자 우버도 부르고 숙소랑도 연락해야 되는데 유심을
그치. 그것도 그렇고, 까먹었다. <laughs>
만약에 한국에서 3일만 개통을 해.
아, 그게 되나?
그게 돼? 3일짜리 일주일짜리 있지 않을까?
모르겠어, 모르겠어. 모르겠네.
내 생각에 일주일짜리는 있을 것 같아. 일주일 여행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일주일짜리를 아예 미리 해와서 일주일 내에 그 뭐 마지막 날이나 마지막 전날에 유심을 사는 거야, 현지에서.
어, 어, 어.
근데 그러면 훨씬 나은 게 계속 연장해서 미리미리 쓰면 되니까.
어,
그리고 보다폰이 비싸다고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오렌지가 보다폰보다 비쌌고 또 오렌지의 단점은 우리는 영국까지 갈 건데 영국에서 쓸 수 없고 그리고 현지에서 사는 것도 그렇고 한국에서 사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그게 너무 짜증났어.
어, 그러니까.
약간 내가 만약에 바르셀로나 유심을 샀는데 같은 통신사라도 바르셀로나 유심을 120기가로 샀어. 근데 그거를 내가 유럽 다른 지역에서 쓰면 45기가밖에 못 쓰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그 나라에서 사면은 그 풀로 그 기가를 쓸 수가 있는데 당연히 EU 아니라서 다른 데서도 쓸 수는 있지만 기가가 이제 반토막이 되는 그런 규정도 있어가지고 유심을 살 때는 저희가 이제 한국에서 사는 게 더 싸지 않나 싶었는데 현지에 사는 게 일단 더 싼 건 확실해.
어, 음.
하지만 이제 한국에서 사오는 거에 대한 단점은 이게 현지에서 사면은 막 연장도 할 수 있고 이렇지만 그거를 못 한다는 점.
또 통화가 안 된다는 점.
통화도 안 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근데 좀 더 편리한 거지, 한국에서 해오면은.
그치.
내일이 이제 마드리드 마지막 일정이고 저희 이제 바르셀로나로 넘어가고 이제 바르셀로나 또 좀 오래 있어 생각보다. 그치? 한 5일 있나?
어, 맞아.
5일 정도 있다가 저희는 스페인 떠납니다. 포르투갈하고 스페인 일정이 그렇게 마무리가 되고 드디어 저희가 처음부터 계획을 하던 파리로 넘어가는 거죠.
와, 그럼 우리 그러고 나면 2달 된 거네.
그렇지.
파리 가는 게 3달째잖아, 거의.
맞아.
와.
일정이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요.
아, 진짜 신기한 건 나 이틀 내내 진짜 지칠 줄 알았는데, 당연 좀 몸은 안 좋았었지만, 어, 그렇게 생각보다 막 여행이 지긋지긋하거나 집에 가고 싶거나 이런 마음은 아직 안 드는 것 같아.
어, 어, 나도 그래.
어,
그리고 오히려 시간이 촉박하다는 생각도 많이 들어. 아쉽다 이런 생각도 들고, 어, 나는 너무 좋아.
아, 진짜? 내가 봤을 때 너가 이제까지 도시가 아쉬웠던 적이 없는데, 마드리드가 좀 아쉬울 것 같긴 해. 너 마드리드 좀 좋지?
마드리드. 아니 나는 도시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처음 여행했던 그 심정과 그 가슴 뛰는 그런 게 되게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아, 음, 맞아,
그게 다 추억이야. 그러니까 도시야 뭐 솔직히 맘만 먹으면 또 올 수 있지만 지금 이 시간은 안 돌아오는 거잖아.
맞아, 맞아.
특히 이 나이에 우리가 진짜 도전하는 그런 마음을 지금은 약간 오히려 익숙해져서 조금 안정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처음엔 진짜 약간 막막함 뭐 이런 거, 뭐 아니면 계획 세울 때 그 심정들이 되게 기억이 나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 나는.
맞아. 아,
재밌었지 그게.
맞아, 맞아.
뭐 지금도 사실은 일정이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뭐 아직 그런 마음이 남아 있긴 하지만 처음에 우리가 포틀랜드 와가지고 운전도 차 빌려가지고 했던 게 진짜 약간 <laughs> 무모하고 도전적인 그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미국 운전 나도 처음 해보고.
아무튼
와, 숙소 도착했다.
네, 저희 숙소는 그 저희 초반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온리 유 호텔 아토차고 오늘 여기 들어가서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